자, 몇 시간 뒤에 변동성이 커지면서 또다시 저점 이탈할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솔직히 말해서 꼬리가 계속해서 달렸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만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캔들 모양이 더럽더라도 주봉 기준으로 보면 한 번씩은 반등이 나올 만한 그 자리거든요. 게다가 누구나 여기서 한 번쯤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자리인데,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느냐 마느냐, 이게 아니라 이 반등을 정말 믿어도 되는가, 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이 반등을 정말 믿어도 되는가, 이걸 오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는 이 반등이 나오는 것 자체를 부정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 반등을 확신으로 바꾸는 순간부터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 이거부터 말씀드리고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0년차 코인 트레이더 이무혁입니다. 자, 먼저 제가 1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기보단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큰 그림부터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은 주봉 기준으로 아주 오래 유지해온 이 패러랠 채널 하단에 정확히 닿으면서 반등을 보여줬죠. 자, 크게 보실까요? 딱 이렇게 반등을 보여줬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 패러랠 채널에 대한 중요성이 오늘 나왔었죠. 자, 이 패러랠 채널에 대한 기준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017년의 고점과 2021년의 고점을 딱 평행하게 긋고 이 선을 아래에다가 평행하게 딱 이렇게 기준을 잡고 그은 선이에요. 그럼 이 선과 이 선, 이 선 딱 평행하게 밑에 딱 그어지겠죠. 그리고 한 번 더 위로 올라갔으니까 이건 고점 추세. 이거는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무시하고 보면 지금 이 추세를 딱 봤을 때에는 비트코인이 어떤 각도로 상승을 했냐, 어떤 속도로 상승을 했냐, 이걸 보여주는 그 지표라는 거죠. 즉, 이건 뭐 특별한 지표도 아니지만 장기 추세의 궤적이 그려져 있는 그 지표입니다. 이 채널 안에서는 시장이 이 정도 속도로 움직였다, 이런 암묵적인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합의 구간의 마지막 지점에서의 드디어 반등이 조금만 나온 상황. 자, 이 말은 곧 여기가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추세가 유지될 수 있는 그 반등이 나오는 자리냐, 아니면 깨지면서 추세가 정말 본격적으로 망가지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자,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미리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분석 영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값을 제가 좋아요 하나로만 받을 테니까 이렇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자리에서 주봉 피보나치 되돌림을 겹쳐보면 의미가 더 분명해집니다. 지금 가격대는 주봉 기준으로 382 구간과 절반 가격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폭은 상당히 클 수밖에 없긴 하죠. 큰 사이클로 봤을 때. 뭐 이 되돌림 값에 대한 기준은 저점이 2022년에 대한 저점이고 2025년 작년 고점입니다.
자, 그래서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반응이 나와야 되는 구간이겠죠. 하지만 동시에 이 구간은 추세가 약해졌을 때 가장 쉽게 무너지는 구간이 딱 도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는 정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1차적으로 매수를 해볼 법한 그런 구간이긴 하죠. 근데 안전한 매수는 절대 아니고 추세, 체력을 시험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같이 체력을 시험할지 아니면 조금 더 올라오고 안전한 자리에서 들어갈지 그걸 좀 생각을 해볼 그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하락 과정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졌나요? 그렇지 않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왜냐? 이런 급락세나 아니면 급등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매도할 사람들 매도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시장이 완전히 포기한 상태는 아니라는 뜻이겠죠. 뭐 중간중간에 내려갈 때마다 패닉 셀이 나온 건 맞지만 전체적인 거래량을 봤을 때는 정말 이 패닉 셀이 안 나왔다, 이 정도로 생각할 정도로 패닉 셀이 아직 안 나온 구간이에요. 그렇다면 여전히 버티고 있는 물량이 아직도 존재한다는 거겠죠. 이건 반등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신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는 있겠지만 반대로 봤을 땐 아직 정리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채널 하단에 대한 지지를 다시 체크한다면 포기한 사람들의 물량, 이게 정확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 채널 하단을 지지받았다고 해서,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좀 시나리오를 너무 믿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영상 하나만 믿고 가기에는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죠. 그래서 이 영상 하나만 보고 시장을 대응하려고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이 뭐 책임 회피처럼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뻔한 멘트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자리는 이 말을 안 하고 넘어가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정답이 정해진 자리가 절대 아니기 때문이죠. 조건이 실시간으로 바뀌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딱 보실 때 채널 하단에 대한 try를 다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피보나치 되돌림값 이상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저도 장담하기가 어려운 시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모든 경우를 실시간으로 반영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런 이유로 포지션을 고정하는 순간 그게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큰 그림을 잡아드리고 스터디 방에서 세부적인 디테일들이나 당시 흐름에 맞게 딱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곳은 뭐 리딩방이 절대 아니고 돈 받는 것도 아닙니다. 뭐 오해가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지만 아무튼 지금은 확신을 들고 들어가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들을 잘 참고해 보시면 좋겠죠.
영상 마지막쯤에 스터디방 입장 방법 말씀을 드릴 텐데요. 성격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스터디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급하신 분들은 바로 입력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밑에 있는 SOPR 지표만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SOPR에 대한 내용은 주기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SOPR은 이 주기에서 코인을 파는 사람들이 이익으로 매도를 하는지 또는 손실로 매도를 하는지 이걸 보여주는 지표죠. 지금 주봉 SOPR은 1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이 말은 이번 하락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실제 손절이 동반된 하락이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SOPR이 이 자리에서 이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입니다. 그 반응에 대한 조건부, 제가 시나리오 3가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분석 영상 올려드리고 있죠. 좋아요 안 눌러주셨던 분들 좋아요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까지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 잘 봤다, 아니면 반등을 위해서 반등 이 정도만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채널 하단에서 반등은 나오지만 거래량이 붙지 않는 경우, 이건 가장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림이기도 하죠. 가격은 채널 하단에서 반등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 반등세가 유지가 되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 그 구간이라는 거. 하지만 주봉 거래량이 전혀 늘지 않습니다. 그게 조건인데, 이건 새로운 매수세가 들어온 게 아니라 팔 사람들이 잠시 멈춘 상태라는 거. 그래서 들어올리더라도 팔 사람들은 또다시 나올 거예요. 그런데 거래량이 붙지 않은 채로 올라온다면 위에서 물려있던 그 사람들이 아직 정리를 안 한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붙지 않는다면 한 번 더 내리면서 이 물량들을 정리하기 위한 그 시도가 한 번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을 보여줄 때에는 SOPR이 1 근처까지나 이 양봉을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건 구조적인 회복이 아니라 손절이 잠시 멈춘 상태일 뿐이기 때문에 이 경우 반등은 상승의 시작이 아니라 하락 중에 잠시 쉬어가는 단계일 수 있다는 거. 제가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사람들을 지치게 만드는 구조를 만들면서 해당 구간에서 버티면서 올렸다가 내려가고 올랐다가 내려가고, 이게 최소 2개월이나 3개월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여기서 거래량이 붙지 않은 채로 왔다 갔다 한다면 최소 2, 3개월짜리의 횡보 구간이다. 그래서 차라리 거래량이 붙더라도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또는 올라오면 거래량이 붙으면서 매물을 맞고 내려가는 그런 시나리오가 오히려 그 기간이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한 1개월 정도 그 안에서 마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채널 하단을 명확히 이탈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는 경우 가장 고통스럽고 우리에겐 아픈 시나리오지만 가장 명확한 시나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주봉 종가 기준으로 채널 하단을 갑자기 이탈하는 뭐 이런 식으로 마감하잖아요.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건 시장이 더 이상 이게 지지 라인이 아니구나, 우리가 합의됐던 이 상승 추세가 깨졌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트레이더들 또는 장기 투자자들도 밑에서 잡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까지도 던질 수 있는 그 구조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SOPR이 1 아래에서 더 깊이 내려가는 이런 뭐 음봉처럼 딱 나오잖아요. 지금의 마이너스 2.19 이 정도가 되게 되는데 이전 모습처럼 막 이런 데까지 막 떨어지는 거죠. 자, 이때가 마이너스 6 정도, 그리고 마이너스 3 정도 여기 구간이죠. 이런 구간까지 좀 빠진다면 SOPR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역사적인 저점이 형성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건 조건이 따라와 줘야 되겠죠. 거래량이 동반한 채로 채널 하단을 이탈하면서 마감하는 경우. 그래서 저는 뭐 책임을 회피하려는 것도 아니고 제 조건이 딱 맞아 떨어져야, 그래야 조건이 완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포는 정말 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전에 2024년 동안 크게 횡보를 보여줬던 그 구간까지 내려오는데 또다시 이 절반 가격대 피보나치 되돌림 값으로 71K, 뭐 70.8K 이 정도 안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이 흐름을 잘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나리오인데요. 가장 이상적인 경우입니다. 가격은 채널 하단을 지켜내고 주봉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하는 모습. 그러면서 이 SOPR 지표도 1 이상으로 회복을 보여준다면, 그리고 이 모든 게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면 이 조건이 모두 충족될 때에는 비로소 의미 있는 그 바닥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차라리 저는 이걸 이탈시키고 털릴 사람들 다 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게 채널 하단에서 계속해서 유지를 보여주려고 하고 있죠. 물론 주봉 기준 마감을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게 유지가 되면서 이 피보나치 되돌림가 절반까지 안 올라오고 다시 한번 이 382 구간에 대한 저항을 맞고 내려오면서 이런 흐름을 보인다면 1번 시나리오와 3번 시나리오를 좀 퓨전해가지고 우리가 흐름을 좀 긍정적으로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서 거래량이 늘지 않잖아요. 뭐 지난주 주봉보다 뭐 그리고 11월 달에 딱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급락이 나왔었었죠. 이때보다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채로 주봉이 계속해서 마감한다면, 그러면서 SOPR도 1 이하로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면 그거는 바닥이 아니라 또다시 내려갈 수 있는 그 조건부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주봉이 정말 거래량이 더 위로 올라타면서 마감할지는 다음 주 월요일날 좀 봐야 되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거래량이 지금 수준까지 유지가 된다면 적어도 직전 주봉의 거래량 이상까지는 올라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 구간 위에까지 거래량이 딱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양봉 마감을 한다면 정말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그렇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바닥은 형성될 가능성은 높습니다. 근데 이게 다 조건이 따라오는 것이고 채널 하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채널 하단 깨트리는 순간에는 시장에서 장기적인 합의를 봤던 구간인데 이 합의 구간 이탈하게 되면 다 같이 던지는 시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시장가로 던지다 보니까 뭐 60K나 아니면 65K 여기까지는 빠졌다가 긴 꼬리를 만들면서 들어 올릴 수는 있겠죠. 저는 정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여기 구간이나 이 채널 하단에서는 비중을 많이 담고 현물 기준이죠. 선물은 지금 구간에서 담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커요. 뭐 3배, 5배 이런 레버리지도 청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분할로 뭐 고립을 사용해서 좀 매수를 한다든지 그런 건 좋겠지만 현물 기준으로 봤을 때 정말 매수하기 좋은 그런 시점이 도래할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이게 무조건 하루 만에, 이틀 만에, 1개월 만에 이렇게 수익 난다는 보장은 할 수는 없지만 정말 나쁘지 않은 가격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조건이 완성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아주 단순해요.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 제가 조건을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반등을 마치는 장이 절대 아니라 조건을 확인하는 자리, 채널 하단을 어떻게 대하는지, 합의가 원만하게 이어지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그걸 확인해야 되고 SOPR은 손절을 멈추고 다시 이 구간으로 돌아오는지, 이 세 가지를 모두 같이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조건을 완성시키고 그 시나리오에 맞게만 대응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확신보다 유연함이 상당히 필요한 장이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모든 걸 캐치하고 내가 이 관점으로 무조건 들어가 보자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엔 언제든 빠졌다가 올라오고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다가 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는 건 이 영상 하나만 믿고 가기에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리스크가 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제가 타점이나 뭐 단기적인 그 관점도 말씀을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유연함이죠. 자, 유연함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다면 이 스터디방 안 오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대응을 하기가 좀 어렵고 이런 변동성이 엄청 큰 시장에서는 실시간 대응을 못한다면 내가 잠깐 5분만 안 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청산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완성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밤에 말씀드렸던 타점이 바로 이 구간이었죠. 자, 8시 35분쯤, 8시 반쯤에 딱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이때부터 추세가 횡보를 보여주다가 급락이 연출됐던 그 시나리오죠. 물론 이때에는 제가 쇼타점을 못 드리긴 했지만 여기서 기술적 반등 먹어보자. 제가 어제 타점을 말씀드렸던 가격이 딱 이 구간에 도달했었어요. 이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 뭐 지금까지 들고 있어도 수익이죠. 자, 차트를 보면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유지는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기술적 반등일 뿐이지 크게 먹어서 좋을 자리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TP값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관점대로 했을 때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기술적 반등을 먹을 그런 구간이 딱 존재했었죠. 그런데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올 때에는 여러분들이 겁을 먹고 매수조차 안 하시기 때문에 제 관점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저도 숏을 이제 조금씩 줄여 나가고 포지션을 롱으로 잡을 생각이긴 하지만 아무튼 롱 타점이 나오면 롱 타점 말씀드리고 숏 타점 나오면 숏 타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많이 맹신하셔도 좋겠지만 이 영상 하나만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대신에 세부적인 디테일을 잡아드리는 이 스터디방 입장하셔서 뭐 관점들도 공유받고 뭐 타점들도 공유받으신다면 여러분들의 2월달이 정말 푸짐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스터디룸 어떻게 입장하는 건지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해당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딱 구글 폼이 보이실 텐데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스터디룸, 제가 많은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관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을 다 영상에서 풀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좋은 수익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장에서 수익 못 챙기면 2월 달에 또 수익 못 챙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스터디룸 딱 누르신 다음에 딱 신청하기 누르시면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업비트 관련 코인들, 그런 코인들도 많이 좀 궁금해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현물 코인도 한 번씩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요즘에 보조지표 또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에 맞춰서만 딱 입력하셔서 뭐 클릭하시면 되겠죠. 클릭하신 다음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밑에 있는 양식에만 맞춰서 잘 제출해 주시면 끝입니다. 뭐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다 원하신다면 다 체크하셔서 제출하셔도 좋고요. 자, 대신에 여기에 제 이무혁 전문가 이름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은 드리고 싶지만 이게 한계가 너무나도 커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정말 잘 해드리고 있고 구독자분들이 괜히 만족하시는 게 아니니까 들어오셔서 정말 타점이 괜찮다면 그때부터 따라하셔도 좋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당연합니다. 저점 try가 아니라 갱신이 됐기 때문에 정말 심리 싸움이에요. 지금의 버틸 사람들이 버티면서 올릴지 아니면 손절 물량이 더 나오면서 저점을 이탈시킬지, 이게 딱 결정되는 게 이번 주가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번 주 주봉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주봉 보고 그때부터 매매하셔도 좋고요. 근데 현물 기준으로는 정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장기적인 그 시나리오가 좀 바뀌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이렇게 좋아요 한 번씩 아까처럼 눌러주시고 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 누르면 뭐 제 영상 꾸준하게 챙겨보실 수도 있겠죠. 뭐 댓글로 다음번 반등을 위해서 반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정말 반등을 보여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